정 PD님 이거 읽어보세요.
대표님 모르셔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니, 물어본 게 아니라 진짜 읽어봐봐. 뭐야 이거?
을, 밀, 대.
여기도 백년 가게더라고요. 여기 봐봐요. 면수인가 봐. 와, 특이하다. 이거를 이렇게 보여주시네. 되게 주방이 되게 깨끗하네요. 사장님, 거기 물을 왜 자꾸 부으세요, 거기다? 저기다 물을 계속 부으시네. 예, 예. 안에가 넓다. 이거 뭐 먹어야 돼요, 이모? 뭐 먹어야 돼?
물냉면하고 녹두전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 계세요.
수육도 많이 나가요?
수육도 너무 잘 나가요.
아, 그래요? 저 물냉면 하나에 비냉 하나에 녹두전 하나 주시고 수육 작은 거 하나만 주세요. 네네.
군침이 싹 도네.
녹두전이랑 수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짜다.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어. 살짝 찍어 먹어야겠어요. 한우는 고소한 맛이다. 먹어봐.
네.
어? 바삭하게 잘했어.
거의 누룽지입니다.
원래 녹두전은 이쪽 먹은 건 바삭한 면이고 원래 이쪽을 먹어야 돼, 이렇게. 맛있다.
어떤 맛인가요?
녹두전 맛?
오, 그러셨어요?
안에 내용물이 딤섬같이 돼 있어. 이 안에를 뭘 많이 넣었네요. 오징어도 넣어놨네.
어,
해물을 넣었구나, 녹두전에다가. 아깝지 않다, 이거는 수육은. 대짜는 겁내 크게 나오겠는데?
네.
맛있어, 진짜. 아, 진짜 이 비주얼이 다르다. 이 위에 고기도 마르지가 않았어. 어? 보통 보면 이게 좀, 이 고기가 되게 좀 건조하잖아. 근데 촉촉해. 진짜 속이 시원하대. 육수는 되게 잘 맞거든?
네.
근데 면하고는 아, 근데 이 식어도 맛있다. 수육은. 수육하고 녹두전이 여기는 정말 임팩 있네. 겨자랑 해서 먹어봐. 아, 냉면에다 해서 먹으라고 했다, 겨자. 먹어봐, 그냥 먹어. 겨자에도 찍어서 먹어봐, 고기도.
네. 대표님도 겨자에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나는 간장에 찍어서 먹을게. 간장. 이거에 간장에 고추장에 파 얹혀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먹어봐봐. 이게 얼음일 때하고 또 맛이 조금 다르네요.
아, 녹았을 때랑요?
예. 야, 이것도 어디 냉면집 가면 거의 대부분 수분이 많이 빠져 있고 이럴 텐데
대표님, 왜 다 안 드세요?
배가 터질 것 같아. 정말 많이 먹었다 오늘. 아, 근데 아깝다. 이거 수육이 맛있다 보니까 아까운 거야. 근데 여기서 그만 먹어야지. 더 먹으면 좋은 거 먹었는데도 좋은 거 먹지 못한 마냥 안 좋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는 게 나을 거야. 잘 먹었습니다. 가시죠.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이게. 여기 몇 년 됐어요?
한 50년 넘었어요.
50년 됐어요?
네, 넘었어요.
되게 오래됐네요. 잘 먹고 갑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 집도 임팩이 있네 진짜. 오늘 을밀대 와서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영상도 담을 수 있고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살아요. 정말 저는 정말 감사한 생각 많이 하고 살거든요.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고 이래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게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살아요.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난 정말 감사하거든. 정말 이렇게 살아있고 내가 먹을 수 있고 내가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살아요. 아무튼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